이솝우화 시리즈 토끼와 거북이. 어느 날 토끼는 언덕을 신나게 뛰어가다가 반대편에서 걸어오는 거북이를 만났어. 거북이가 너무 느릿느릿한 속도로 걸어가는 걸 본 토끼는 거북이에게 다가가서 거북이를 놀리기 시작했어. 거북이야, 그렇게 느려서야 오늘 안에 집에는 갈 수 있겠니? 토끼가 비웃으며 말했어. 문제 없어. 거북이는 토끼의 말에 기분이 상했지만 침착하게 대답했지. 그리고 나는 토끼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달릴 수 있다고. 만약 토끼가 원, 네가 원한다면 너와 달리기 경주를 해서 증명해 보이겠어. 토끼는 거북이와 달리기 경주를 한다는 생각만으로도 너무 우스웠지만 이 기회에 거북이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면 더 재밌을 것 같았어. 그래서 거북이와 달리기 경주를 하기로 했지. 약속한 달리기 시합날이 되었어. 심판을 맡기로 한 여우는 출발선을 표시하고 토끼와 거북이에게 출발 준비를 시켰어. 토끼와 거북이는 여우의 신호에 맞춰서 앞으로 달려나갔지. 물론 토끼는 쏜살같이 달려나가는 바람에 곧 보이지 않게 되었고, 거북이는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발을 내디디며 나아가고 있었어. 한참을 달려가던 토끼는 잠시 멈춰서서 뒤를 돌아보았지. 거북이가 아직도 출발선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은 언덕을 느릿느릿 기어 올라가는 것이 보였어. 토끼는 이대로 결승전에 결, 먼저 들어가 버리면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았어. 그래서 토끼는 거북이가 따라오면 놀려줄 생각으로 잠시 언덕 위에 그늘에서 쉬었다 가기로 했어. 그늘 아래 들어오니 바람도 솔솔 불고 시원한데 잠시 쉬었다 가볼까? 토끼는 그늘 아래 누웠다가 깜빡 잠이 들고 말았어.
그 사이 거북이는 느리지만 착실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지. 얼마 후에는 토끼가 자고 있는 곳도 지나가게 되었어. 토끼는 그런 줄도 모르고 평화롭게 낮잠만 자고 있었지. 거북이는 쉬지 않고 열심히 나아갔고 결승선 가까이까지 나아갔지. 거북이가 나타나자 결승선 근처에서 구경을 하던 동물들이 거북이를 응원하며 소리를 질렀어. 그 소리에 잠에서 깬 토끼는 거북이가 어디 있는지를 찾았지. 이럴 수가. 낮잠을 잔 사이에 거북이는 벌써 결승선 앞에 거의 다 와 있었잖아. 토끼는 온 힘을 다해서 달렸지만 이미 저 앞에까지 나아간 거북이를 따라잡진 못했단다. 결국 달리기 시합의 승자는 거북이였어. 다음 이야기는 여우와 두루미. 여우는 긴 부리를 가진 두루미의 모습이 아주 우스꽝스럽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하루는 꾀를 내어서 두루미를 골탕 먹일 계획을 세웠지. 두루미야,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 식사하러 오지 않을래? 여우가 두루미에게 말했어. 두루미는 여우의 저녁 식사 초대에 흔쾌히 응했지. 그리고 시간에 맞춰서 여우네 집에 도착했어. 저녁 식사로 여우는 수프를 대접했어. 두루미야, 너를 위해서 만든 수프야. 맛있게 먹으렴. 여우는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는 따뜻한 스프를 납작한 접시에 담아왔어. 여우는 기다란 혀로 접시 바닥까지 핥으면서 스프를 싹싹 비워 먹었지. 하지만 두루미의 뾰족한 부리로는 넓적한 접시에 담긴 스프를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어. 겨우 부리의 끝부분을 스프에 적실 수 있을 뿐이었지. 두루미는 여우의 소, 속임수에 몹시 속상하고 기분이 좋지 않았어. 그리고 며칠 뒤 두루미는 여우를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저녁 식사를 대접하기로 했어. 여우는 정해진 시간에 맞춰 두루미네 집에 도착했지. 마침 두루미, 두루미네 집에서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났어. 두루미야, 냄새가 너무 좋은걸? 무슨 요리를 준비한 거야? 여우가 물었어.
응, 이건 생선과 완두콩 요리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소스로 맛을 냈지. 너도 분명히 좋아할 거야. 여우는 요리가 먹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어. 그런데 두루미는 입구가 좁고 기다란 항아리에 음식을 담아왔어. 두루미는 기다란 부리를 항아리 안에 집어넣어서 음식을 쉽게 집어먹을 수 있었지만 여우는 입이 항아리 입구에 들어가지를 않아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어. 여우는 하는 수 없이 쫄쫄 굶은 채로 집에 돌아와야 했단다. 다음 이야기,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